그래서 대략적으로 암이라는 게 정말 당뇨나 다른 질병보다 쉽게 날 수 있는데, 이 균이기 때문에, 박테리아이기 때문에 박테리아만 잡으면 암이 낫는 거예요. 근데 그 박테리아를 안 잡고 딴짓 하니까 안 낫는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암이 우리가 다섯 개로 나누는데 일 기, 이 기, 삼 기, 사 기, 말기로 나누는데 실제는 일 기, 이 기, 삼 기가 별로 없어요. 암이 들어올 때, 암은 전이보다는 암이 들어올 때는 엄청나게 많은 게 들어가서 착상을 수십 개 갑니다. 그러니까 실제는 암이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고 수십 군데 있어요. 그게 제일 먼저 일어나는 원발암인데 그 원발암을 죽인다 하더라도 딴 암이 올라와요. 그러니까 우리가 사기, 그러니까 암의 여러 군데 붙으면은 수술이나 방사선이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방사선이나 수술은 안 되는 겁니다. 위암이 있다 해서 위만 온 게 아니고 우리가 뇌도 있고 폐도 있고 여러 군데 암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수술이나 방사선은 암을 치료하는데 표준요법이라 하지만 실제는 그렇잖아요. 항암제는 뭐냐? 항암제들은 암을 낫게 하는 게 아니고 항암제는 암의 사이즈를 줄이는 겁니다. 암의 사이즈를 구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줄이면 더 안 들어요. 그럼 터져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표준요법은 수술이나 방사선이나 항암제는 우리 암을 치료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단 항암제는 암의 사이즈가 너무 커서 당장 수술도 안 되고 할 때 이 항암제를 통해서 암의 사이즈를 줄여가지고 우선에 임시조치는 되지만은 그걸 암을 치유하는 근본적인 거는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. 암은 알면은 우리 몸 스스로가 우리가 조금만 관리 잘하면은 암은 저절로 낫습니다. 나이 칠십, 팔십 되면 암이 오면 수술권 생각하지 마세요. 암 치료할 생각은 하지 마세요. 그냥 그대로 두고 몇 년 사는 게 나아요. 암은요, 조기에 발견하면 안 됩니다. 조기에 발견하면 그때부터 암 환자가 돼요. 조기에 발견하면 그때부터 수술하고 뭐 항암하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게 충분히 오 년 살 수 있는데 그것 때문에 오 년도 못 살고 죽어요. 그러니까 암은 그냥 같이, 같이 살아가야 됩니다. 암이 나았다는 거는요, 양성암이라든지 실제 거의 일 퍼센트 정도, 진-, 그 악성암 같으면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요. 구십구 퍼센트는 죽습니다. 낫는 경우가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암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실손보험, 암보험이 문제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암 환자들은 주로 어떻게 죽느냐면은 영양실조로 죽어요. 못 먹어 죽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근본적으로 오늘은 먹는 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할게요. 암은요, 제일 먼저 곡기를 끊어야 됩니다. 곡기가 뭐냐? 우리가 쌀밥은요, 설탕이 일어나죠. 암의 먹이는 당입니다. 그럼 곡물은 거의 당이에요. 그러니까 암 환자들은 일단 곡기를 끊고 봐야 돼. 설탕을 안 먹어야 된다, 그죠? 암 환자들은 과일도 좋지 않습니다. 과일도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과당도 당이거든요. 그러니까 암의 먹이는 당이기 때문에 일단 단 거를 좀 배제해야 된다. 그래서 식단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단 거는 좀 삼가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암 환자가 설탕 대신에 스테비아를 쓰고, 암 환자가 과일 대신에 토마토라든지 과일 좀 당이 덜한 거 이런 걸 먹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암 환자의 식단은 항상 어떻게 되냐면은 이 곡기를 끊고 지금 부드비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, 부드비 다이어트 하기 전에 이 부드비 다이어트 암 환자의 식단을 제가 하루 쭉 말씀을 드릴게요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양배추 김치를 담아 먹어야 됩니다. 양배추 김치는 어떻게 담느냐? 양배추를 한 통이나 두 통 사와가지고 그거를 저울에 달아요. 무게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. 무게를, 그 무게를, 그 양배추를 <clears throat> 사와가지고 지금 이제 그 이 무게를 달고, 무게를 달고 그게 필요한 게 뭐냐면은 소금이거든요. 구운 소금이 좋아요. 소금도 여러분들 지금 현재 죽염은 너무 비쌉니다. 아무나 먹을 수 없어요. 비싸요. 그러니까 소금은 우리가 서해안은 특히 그 지금 현재 중금속이 대단히 많거든요. 다이옥신이 많습니다. 다이옥신을 없애는 거는 우리가 소금을 팔백 도씨 이상에서 여섯 시간 이상 구워야 됩니다. 그럼 마트 가면은 구운 소금이라고 나와요. 근데 일반 소금보다는 세 배쯤 비싼데 그건 소금값이 얼마 돈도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구운 소금을, 구운 소금 뒤에 보면은 천도씨 여덟 시간 구부터 딱 나옵니다. 여덟 시간에서 구웠다 합니다. 그걸 사가지고 그걸 지금 이제 우리가 양배추 무게 일 퍼센트, 그러니까 이 킬로그램 같으면은 이십 그램, 이 점 오 킬로그램 같으면은 이십오 그램. 정확하게 해야 돼요. 이 계량을 정확하게 되면 정확하게 해가지고 그걸 이제 양배추를 지금 이제 그 반동 내고, 그 다음에 그 뿌리를 그, 그 고가 있거든요. 고를 달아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끝에 껍질은 안 좋은 껍질은 벗겨내고 껍질 한 두 장 정도는 벗겨내갖고 옆에 보관해 두고, 고는 채를, 고를 단단하게 다져갖고 두고, 그 다음에 이 양배추를 채를 썰입니다. 채를. 그 두 개를 채를 썰어 가지고 십 리터짜리나 이십 리터짜리를 지금 이제 병에다가 지금 밑에 제일 밑에 그 소금 중에 일부 깝니다. 깔고 그 위에다가 채를 쫙 깔고 그 위에 소금을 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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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청이 뿌려 가지고 다 넣고, 거기다가 지금 이제 다 넣고 나서는 한번 휘저어줍니다. 완전히 소금하고 섞죠. 그러고 나서 거기다가 지금 이제 위에 아까 그 지금 그 뜯어놓은 큰 이파리 있죠. 그걸 두 장에 넉 장 얹어요. 얹어가지고 그 위에다가 비닐봉지에다가 물을 담아요. 물 담으면은 그 위에 물이 비-, 비닐봉 두 장을 해요. 혹시 튈지 모르니까. 두 장하고 거기다 물을 딱 붓고, 물을 붓고 거기다가 비닐봉지, 물이 양배추가 가랑가랑하게 씻었다 물을 붓고 거기다가 비닐봉 두 장을 넣고 물을 딱 넣어가지고 묶어요. 그래가지고 꽉 눌려놓고 뚜껑 닫습니다. 뚜껑 닫아가지고 그게 계절마다 달라요. 여름에는 한 삼, 사일, 사, 오일이면 돼요. 삼, 사일이면 식어요. 그럼 겨울에는 한 열흘 정도. 상온에서 하면은 그 기포가 뽕뽕 올라오면은 그건 이제 바로 된 겁니다. 그래 그걸 덜 내고 그 국물을 따라 가지고 그 지금 알, 그, 그 양배추는요, 녹즙게 넣어요. 다 짜요. 그래 국, 그, 그 국물을 다 발라가지고 냉장고에 넣고 매일 아침에 백이십 씨씨, 매일 아침 공복에 백이십 씨씨 반컵입니다. 한 컵이 이백사십 씨씨거든요. 반컵을 매일 마시면은 그게 뭐냐면은 정말 암 환자한테 좋아요. 이게 유산균이거든요. 살아있는 유산균. 우리 그 싱거운김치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그걸 아침 마시고, 그 다음에 아침, 점심 하루 세 끼 중에 세 끼 다 부더비 다이어트 못하니까 두 끼는 부더비 다이어트를 하죠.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부더비 다이어트는 지금 이제 우유 일 리터짜리 우유를 하나 사요. 지금 카테지 치즈를 만들어야 돼. 카테지 치즈를 지금 이제 우리 시중에서 돈이 안 되니까 치즈상 잘 안 팔아요. 그거는 뭐 우유에서 유당만 빼는 거니까. 그래서 일 리터를 사가지고 수변 그릇에다가 부어가지고 지금 낮은 불로 끓여요. 끓이면은 끝에 그 지금 냄비 끝에 방울이 뿅, 뽕, 뽕 올라오면 불을 꺼요. 그 거기다가 소금 간 조금 넣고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사과식초, 어, 지금 이제 사과식초는 미국이 제일 좋습니다. 블레드 사과식초라고. 그걸 갖다 육십 씨씨를 딱 부어갖고 쭉 흔들어 가지고 저어가지고 딱 놔두면은 한 삼십 분 놔두면은 엉깁니다. 지금 이제 우유가 엉겨요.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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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시간 좀 지나서 그 지금 이제 가제에다가 그걸 부으면은 물은 다 빠지고 유당은 다 빠지고 안에 덩어리가 남거든요. 이 덩어리가 카티 치즈입니다. 그걸 너무 매 짜지 말고 적당히 짜가지고 통에 넣으면은 한 이백 그램 나와요. 이백 그램 같으면 한 끼에 한 번 식사할 때 육십 그램씩 먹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세 끼분이에요. 하나면은. 세 끼분에다가 거기다가 아마씨 기름, 그 아마씨 기름 육십 씨씨를 이 지금 아, 그 아마씨, 아마씨 기름 삼십 씨씨를 넣어가지고 도깨비 방망이로 웽 돌립니다. 돌리면은 이게 어떻게 되면은 이게 기름이 아마씨 기름에는 들깨 기름이요. 그냥 먹으면 흡수가 얼마 안 돼요. 근데 그렇게 카티 치즈하고 웽 돌리면은 이 지금 이제 수승화 돼가지고 물이 돼요. 기름이. 그러면 흡수가 대단히 잘 됩니다. 거기에다가 이제 아마씨 한 스푼 갈아 넣고, 아마씨도 왜냐면은 그때그때 아마씨는 갈아가지고 십오 분 지나면은 산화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걸 그냥 바로 갈아가지고 바로 넣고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꿀하고 그 다음 계피, 우리가 계피꿀이 있거든요. 계피꿀을 한 스푼 넣고, 거기다가 지금 이제 과일, 자기 먹는 그 과일 보고 뭐 키위라든지 안 그러면 바나나라든지 뭐 사과든 뭐든 간에 적당한 과일을 넣고, 그 다음에 견과류를 좀 뿌아 넣어가지고 숟가락 저어요. 저어가서 먹으면은 한 끼 식사 충분히 됩니다. 이게 지금 부드비 다이어트예요. 부드비 식사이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 오메가삼 식사면서 고단백 식사거든요. 한번 드시면 알겠지만 아침 오면 절대 점심때까지 배 절대 안 고픕니다. 그러고 이제 고개 이제 한 식인데 중간에 가능하면은 우리가 녹즙, 그러니까 우리가 그 야채를 먹으면요, 암 환자들 소화가 잘 안 돼요. 그리고 힘들어요. 그러니까 그 녹즙을, 녹즙을 짜 먹으면은, 녹즙을 짜 먹으면은 그게 지금 녹즙을 짜 먹으면은 한 십오 분 만에 흡수가 돼요. 그러니까 녹즙인데 실제 녹즙을 케일이라든지 이런 건 워낙 비싸니까 만약에 형편이 안 되는 사람은 당근하고 자색 고구마하고 시금치를 가지고 녹즙을 짜야 됩니다. 그래서 하루에 한 아침 점심 사이, 점심 저녁 사이, 저녁 후에 이렇게 세네 번 정도, 한, 한 칠백오십 씨씨 정도 먹으면은 엄청 좋습니다. 그래 그렇게 해서 두 끼는 식사하고 한 끼 그 그냥 일반식으로 할 때는 가능하면은 밥은 대단히 작게 먹어야 돼요. 한 숟가락 정도, 그냥 큰 숟가락 한 숟가락 정도. 특히 좋은 거는 뭐 길이나 이런 거 좋은데 그냥 밥이랑 먹고 싶으면은 밥을 한 숟가락 정도 먹고, 그 다음에 지금 국은 지금 이제 그 이 시락국이나 그 다음에 청국장국이나 이런 식으로 그 국을 만들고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이 암 환자들 채식하면 안 돼요. 채식은 아까 그 저 녹즙으로 끝났고, 그게 뭐라 하냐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일주일이잖아요. 칠 일이잖아요. 이틀은 하루는 소고기, 풀로 키운 소고기, 호주산 청정우가 있어요. 싼 거. 그건 풀로 키운 거거든요. 청정우. 그 다음에 지금 이제 하루는 바다장어, 통에 식이면 됩니다. 통에 식이면은 소고기보다 십 분 일 값이에요. 그 다음에 하루는 염소고기. 그것도 인터넷 식이면 됩니다. 그, 그리고 이리 먹고 또 하루는 소고기, 그, 저, 장어, 염소고기. 그 다음 하루는 한 끼는 해산물. 이렇게 해서 이, 그, 우리가 육류 단백질로 먹어야 돼요.